다들 중간고사가 얼마 남지 않아서 열심히 공부하다가 잠깐 쉬려고 유튜브 검색한 거 맞지? 지금 유튜브를 보고 있는 너, 시험기간 집중력이 무너졌을 때 할 수 있는 공부 꿀팁. 공부가 궁금해? 지금 알려줄게.
출발!
시험 기간에는 꼭 안 보던 드라마가 재밌고 구남친 인스타가 궁금하고 공부하기 싫어서 웹툰 정주행 잠깐 하다 보면 몇 시간 뚝딱 가 있는 경험. 뜨끔했다면 지금 주목! 이럴 때 가장 쉬운 건 방해 요소 자체를 제거하는 거야. 나만 공부하는 것 같고 공부하는 날 특히 밖에 가족들 웃음소리나 드라마 소리가 거슬린다면 밖으로 나가 공부를 해보자. 내가 평소에 공부가 잘 된다고 생각하는 스터디 카페나 학원으로 와서 다른 사람들 공부하는 분위기에 취해 집중해보는 거야. 내 의지력이 약하다면 다른 사람의 도움을 빌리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 폰이 가장 문제인 학생들은 잠깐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맡겨놓고 아예 내 영역에서 치워버리면 더 좋을 것 같아. 처음에는 한 시간 공부, 십 분 휴식이었다면 그 다음번에는 두 시간 공부, 십 분 휴식으로 점점 내 공부하는 시간을 늘리면 좋을 것 같아. 못한 공부가 많아서 꼭 시험 직전에 밤샘 공부하는 친구들 있지? 오늘 밤새면 된다고 생각하는 순간 시험 망할 가능성이 올라가. 새벽에 열심히 공부한 여파가 그날 아침까지 이어져서 시험에 집중을 하지 못하거나 잠이 오는 사태가 벌어지고 말아. 시험 전날에는 반드시 컨디션 조절 꼭 해야 해. 시험 날에는 학교 빨리 끝나는 게 제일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시험 끝나고 마라탕에 코노, 피씨방, 밀린 웹툰 정주행까지 하고 싶었던 거 다 할 생각하면서 조금만 더 힘내보자고. 다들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